괜찮아. 울면 무너져 버릴까봐 울지 못하겠다고 한 거 맞는 말이고, 우리도 사실 이런 경우 때문에 좀 많이 참는 경우도 있는데 무너지면 뭐 어떻습니까? 울고 한번 무너지고 다시 rebuild 하면 되지. 괜찮아요. 안 괜찮아도 곧 괜찮아질 거야. 괜찮아요. 힘내요. 아니, 힘내지 마. 힘 없는데 또 힘내라는 말도 잔인해. 적당히 해요. 힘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인데 힘내. 이 말도 가끔 압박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. 내가 힘이 없다는데 뭘 더 힘을 내. 언제까지 즙을 짜면서 내가 힘을 내야 되는 거야. 힘내라는 말도 가끔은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, 그냥 있는 대로 사세요. 힘들면 울어도 돼.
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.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너라서 나는 충분해. 나를 봐, 눈 맞춰줄래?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. 지금 나랑.
사랑해. 사랑해. 안녕.